근데 왜 MC가 4명인데 2명만 주지?
우리가 뭐 어디? 안 받아! 그걸 또.
센스 만점, 재치 만점이라 뭘 해도 다릅니다. 톡파원 25시에서 또 한 번 빛나는 찬원님. 게스트가 준비한 선물 MC는 4명인데 선물은 2개뿐인 상황이 벌어졌습니다. 그 순간 살짝 서운한 표정을 짓는 찬원님. 그 미묘한 표정 안에 모두의 시선을 집중되고 곧바로 재치 있는 한마디가 터져나옵니다. 서운함마저 웃음으로 바꾸는 센스. 현장은 순식간에 웃음바다가 됩니다. 어색할 수 있는 상황도 찬원님의 손에서는 다릅니다. 분위기를 살리는 타이밍을 정확하고 말의 온도는 늘 따뜻함으로 가득합니다. 명 MC다운 순발력이 제대로 발휘되는 순간입니다. 게스트도 MC들도 자연스럽게 웃음꽃이 피게 만드는 이 순간들이 쌓여 프로그램의 힘이 됩니다. 찬원님이 끌어올리는 현장 에너지, 그 에너지가 화면 밖에까지 전해지는 듯 합니다. 그래서 시청자들의 미소가 지어지고 시청률은 고고행진을 하고 있습니다. 웃음과 공간이 함께하는 진행, 톡파원 25시가 사랑받는 이유입니다. 그 중심에는 늘 찬원님이 존재하고 있고 오늘도 내일도 기대하게 만드는 명 MC입니다.